전라도 아지매 특별한 유부초밥 레시피! 쌀을 씻을 때는요, 그냥 살랑살랑 물에다가 흔들어 갖고 씻는 정도로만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쌀에 있는 눈이 다 떨어져 버려요. 쌀눈이 떨어진다는 것은 그 쌀이 갖고 있는 영양분이 다 떨어져 나가본다 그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살랑살랑살랑 씻어주는 것이 좋다 그 말씀입니다. 아, 그리고 몸에 좋다는 강황도 두 숟갈 딱 넣어불고, 강황이 쌀하고 잘 섞이라고 잘 젖어주면 돼요. 나는 그 나만의 비법으로 올리브유를 딱 두 방울 떨쳐 넣어요. 자, 올리브유는요, 이게 다이어트 한 사람들한테 겁나게 좋다 그러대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물론 나는 다이어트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이제 윤기도 내고 또 혹시나 또 그 이거 백가죽 살이 쬐까라도 좀 빠질까 싶어서 그냥 한두 방울 탁탁 찌끄러 넣어버렸어요. 네. 오늘의 준비물로는 조이박사 소스 and 양념이 필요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의 특별 재료인 매실은 어, 군역 들린 그 국자를 이용해 갖고 그 딱 오늘 쓸 만큼만 딱 건져내면 돼요. 너무 많이 건져내 버리면 다 버려야 된 게 딱 쓸 만큼만 건져, 꼭 건져내야 됩니다. 두 번째 특별 재료는 여수에서 올라온 갓김치인데, 음에 보기만 해도 오져보네. 특별한 유부초밥이긴 한데 재료는 요것만 있으면 아주 충분하고 남아버려요. 자, 갓김치는 양념을 싹 훑어내갖고 안에 있는 걸 싹 빼줍니다. 양념이 많이 묻어있으면요, 밥이 겁나 덜어져 버려요. 그러면은 맛없게 보인단께요. 그래서 일단 나는 사정없이 훑어버려, 훑어내버려요. 양념이 있는 것이 싫으면은 그냥 물로 헹궈갖고, 헹궈갖고 그냥 그것을 물기 쫙 빼갖고 준비해주면 됩니다. 자, 유부초밥에 갓김치를 넣으려면은 일단은 다져져야 돼. 아이고, 다져진다께 그러네. 조사해야 됩니다. 근데 조슬려면은 그냥 조선기에다 넣으면은 잘 안 조사져요. 그래서 일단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 잘라. 잘라진 거 그것을 다지기에 탁 집어, 다땡소에서 구입한 그 다지기에다가 집어넣어 갖고 온 힘을 다해서 막 돌려줍니다. 잡아당겨 봅니다. 잡아당겨. 그럼 얘가 조사져요. 조사져. 지가 알아서. 매실도 요라고 조사주면 돼요. 그 매실 조사하는 거 봐보시오. 완마 기가 막혀보네.
지어진 밥 좀 봐보시오. 워메 워메 때깔 때깔 워메 끝내줘 불죠. 이거는 이제 잘 젖어갖고 이제 유리 그릇에다 담아줘야 돼요. 왜냐면은 이제 버무려야 된게. 오늘은 저희가 갓김치 매실 유부초밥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보통 유부초밥을 만들 때는 이 유부와 볶음, 조미볶음, 그리고 소스가 보통 들어가죠. 근데 여기에 갓김치와 매실이 들어갑니다. 갓김치는 여수에서 공수해온 갓김치로 돌산갓 유명하죠? 이 년 된 거고, 이거는 제가 만들었어요. 매실을 일일이 까가지고 만든 건데 요건 역시 이 년 된 겁니다. 자, 두 개 다 이 년산이고요. 네, 그래서, 어, 가장 먼저 우리는 가장 기본 재료부터 넣겠습니다. 자, 유부초밥 박사 소스를 먼저 넣겠습니다. 오메, 소스가 터졌다. 자, 그 다음에 조미볶음도 터서 넣겠습니다. 그냥 넣을 때는요, 과감하게 넣어버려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요거는 새콤달콤한 맛을 내줄 거고요. 네, 아, 갓김치 향도 좋고 냄새도. 자, 이거를 섞어주세요. 하나씩 담겠습니다. 전라도 아지매 특별한 유부초밥 완성!